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시월 이십팔일 오후 다섯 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엑스알피 리플 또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제가 이거 잡지 말라고, 리플 계속 잡지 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폭등 다 놓친다, 돈 벌 기회 다 놓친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오늘만 보더라도 제가 커널다오 상장빔 먹여드렸습니다. 지금 커널다오 상장빔 얼마나 나왔냐 지금 보시게 되면 팔십 퍼센트 상장빔이 나왔죠. 제가 시월 이십삼일에 제가 알려드렸었는데 이때 영상 끝을 보게 되면 제가 미리 제가 업비트 상장 알려드렸죠. 예전 코인, 그리고 신퓨처스, 그 전에 바이오 프로토콜, 일드길드 게임즈 상장비 다 먹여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렸던 게 이때 영상 보게 되면, 그리고 또 관계자를 통한 받은 찌라시 정보에 의해서 상장 정보 올려드렸습니다. 이 정보에 나와 있는 대로 상장을 하기 때문에 이번엔 상장빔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떤 코인이 업비트 원화 상장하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엔 상장빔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쵸? 제가 이번엔 상장빔 절대 놓치지 말라고 제가 알려드렸었죠. 그래가지고 저한테 문의 주신 분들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다 알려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때 보게 되면 시월 십칠일에 커널다오, 빗썸, 업비트, 비티씨 마켓, 유에스디티 마켓, 시월 이십팔일에 업비트 원화마켓 상장 예정입니다. 상장빔 전에 한번 담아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추천 매수가 이백삼십오 원에서 이백오십 원, 일 차 매도가 사백삼십 원에서 사백사십 원, 이 차 매도가 사백구십 원에서 오백 원 알려드렸죠. 그리고 이때 차트를 좀 보게 되면 완전 이제 조정 받았을 때 이때 알려드렸습니다. 이때 알려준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쵸? 완전 생 바닥이었죠. 이백오십팔 원, 삼백 원에서 하락이 나왔을 때 이때 제가 잡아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후에 커널다오 사백사십삼 원 찍은 모습 알려드린 후로 일 차 매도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백삼십 원에서 사백사십 원 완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사백사십삼 원까지 딱 이거 맞췄죠. 여기까지 알려준 사람 어디 있습니까? 이 추세선 따라서 알려준 사람 다 잡아드렸어요. 돈을 못 벌 수가 없습니다. 팔십 퍼센트 완벽했죠. 상장빔 급등 먹여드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신퓨처스 그리고 바이오 프로토콜, 일드길드 게임즈 싹 다 먹여드렸습니다. 완벽했어요. 상장 정보 그냥. 그리고 이번에 커널다오 상장 정보까지 찌라시까지 완벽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이것뿐만 아니라 오늘만 하더라도 오늘 오피셜 트럼프 많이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그레이시 오피셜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밈코인 추천, 급등 출발 전에 최저점 매수기에 반등 절대 놓치지 말라라고 제가 올려드렸었습니다. 시월 이십삼일에 이때 팔천칠백오십 원이었어요. 그런데 오피셜 트럼프 지금 어떻게 됐죠? 제가 알려드린 후로 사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레이시가 급등이 또 나온 모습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얘도 사십 퍼센트 정도의 급등 나왔어요. 그레이시도 급등 출발 전에 추천해드렸죠. 최저점 매수기에 다시 왔다. 시월 이십삼일에 말씀드렸는데 그레이시 이때 십육 점 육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후로 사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다.
그리고 제가 어제 놓치신 분들 있으실까봐 소통방을 통해서도 제가 알려드렸죠. 실시간으로 시월 이십칠일에 저점 매수 추천 코인으로 알려드렸었습니다. 반등 노려보실 분들은 반등 노려보세요. 하늘색 저항 구간 못 넘으면 파는 게 좋습니다 라고 미리 제가 알려드렸었습니다. 추천 매수가 십육 원에서 십육 점 육 원 딱 이때 알려드렸는데 여기 일 차 목표가 알려드렸죠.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리고 여기 하늘색 추세선 딱 닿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추천 완벽했어요. 유튜브에 올려드리는 건 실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소통방을 이용하셔서 실시간 브리핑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 먹여드렸죠. 돈을 못 벌래야 못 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리플 가지고 있으면 돈 못 벌어요. 올라가더라도 너무 무겁기 때문에 큰 돈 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폭등 나올 코인들, 또 어떠한 코인들이 상장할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공일공 이육오구 사구공사로 리플이라고 문자 세 글, 두 글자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상담해드립니다. 문자 보내기가 껄끄러우신 분들은 밑에 하단 링크를 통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는 분들, 그리고 원하는 코인 차트 계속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트, 지지선, 저항선, 중요 구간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단타, 스윙, 장타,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신퓨처스가 업비트 상장을 하고 엄청나게 폭등을 했죠. 일주일 만에 가지고만 있었어도 이백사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세 배가 넘어요. 그런데 저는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월 이십일에 알려드렸어요. 신퓨처스 이때 유튜브를 통해서 십사 점 오 원에 추천드렸었죠. 반등 출발 전 상승 아직 안 끝났다. 업비트 상장 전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시월 이십일에 이때 영상을 좀 보게 되면 지금 여기 이 추세선 위에 지금 올라와 있어요. 캔들이. 이제는 다시 한번 매수 찬스가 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 지금 가격대부터 모아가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가격부터 모아가면 된다라고 알려드렸죠. 그런데 이 이후에 시월 이십일 이후에, 이날이 시월 이십일일이거든요. 제가 추천한 후로 바로 그냥 이 추세선 위에서 백이십 퍼센트 상장빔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받았을 때 다시 한번 잡아보라고 말씀드렸죠. 시월 이십삼일에 유튜브를 또 올려드렸었죠. 이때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그리고 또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알려드렸는데 한 시간 차트로 봤을 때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 이 추세선 넘었을 때 잡아볼만 하다, 이제는 잡아볼만 하다, 반등 노려보실 분들은 노려보세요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올랐냐, 지금 보시게 되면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반등 나왔습니다. 여기 구간 넘으니까 바로 또 오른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죠. 얘는 더 갈 예정으로 보입니다. 저는 일단은 더 갈 예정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정확하게 더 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백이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이렇게 먹여드렸습니다. 저점 매수 추천 완벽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휴머니티 프로토콜 엄청나게 많은 폭등을 했습니다. 지금 얼마나 올랐냐면 천오백삼십오 퍼센트 열여섯 배가 올랐어요. 이것 또한 제가 완전 바닥부터 잡아드렸죠. 최초에는 휴머니티 프로토콜 저가 매수 추천 코인으로 올려드렸었죠. 유튜브를 통해서. 이때 제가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때 사십 원이었어요.
얘가 한번 크게 오를 수 있을 그럴 저가 매수의 코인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현재 지금 최저가 부근에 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모아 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이 검은색 추세선 있죠. 여기 넘었을 때 횡보해서 넘어도 사면 됩니다. 횡보해서 넘었을 때 사면 되고, 그래가지고 한번 크게 오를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그쵸? 한번 크게 오를 수 있을 그럴 코인이라고 알려드렸죠. 저점 매수 추천 코인으로 알려드렸었습니다. 팔월 삼십일일이면 이때입니다. 완전 생 바닥부터 알려드려가지고 지금 폭등 먹여드렸죠. 제가 알려드린 후로 이 까만색 추세선 넘으니까 바로 그 대폭등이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그마치 열여섯 배입니다. 그리고 펌프도 최근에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저점부터 해가지고 천팔백 퍼센트 열아홉 배 상승을 했어요. 펌프 같은 경우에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팔월 이십이일에 알려드렸어요. 저가 매수 추천 코인으로 펌프 코인 알려드렸었죠. 열다섯 배 대폭등 간다라고 알려드렸었습니다. 제가 이때 제이의 무댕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 당시에 보게 되면 펌프 오십오 원대였죠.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펌프가 이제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보게 되면 이 구간에서 계속 박스권 안에서 계속 왔다 갔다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 한번 모아놓고 있으면 크게 폭등할 수 있을 그럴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번 모아놓고 있으면 크게 한번 오를 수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알려드렸었죠. 시가총액은 현재 한 백육십억 원으로 엄청 높진 않고 가벼운 그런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현재 바이낸스에도 선물로 지금 상장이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유월 달에 상장했어요. 갑자기 언제 현물 마켓에, 바이낸스 현물 마켓에 상장할 줄 모릅니다. 선물에 상장되어 있다는 거는 지금 이제 고배율로 이런 데서 물량을 모은 다음에 세력들이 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시가총액도 낮기 때문에, 가볍기 때문에 크게 오를 수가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무댕 같은 경우에도 거의 이백억 원까지 시가총액이 떨어졌다가 엄청나게 폭등을 했죠. 그런 것처럼 펌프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상승. 그렇죠. 제가 말씀드렸죠. 무댕도 시가총액 이백억 원까지 떨어졌다가 폭등을 했기 때문에 펌프 같은 경우에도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얘가 이때 급락을 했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급락을 한 종목들은 이렇게 돌아서 U자 반등을 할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쵸. U자 반등을 할 수 있을 확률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U자 반등 완벽하게 나왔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바닥에서 잡아놔야 크게 먹을 수 있다. 안전하게 크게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런 폭등 나올 코인들, 급등 나올 코인들 계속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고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실시간 일 대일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보내기 껄끄러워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쵸? 그런 분들에게 링크 하단에 제가 주소 남겨놓을 테니까 설문조사 작성해 주시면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일 대일 차트 분석해드리고 있고 누구보다 빠른 호재 정보, 비밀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백 퍼센트 금전 요구 없는 무료 소통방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하나 체크만 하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간단하게 체크하시고 연락받을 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 답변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연락주세요. 꼭 큰 돈 벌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